시간에 가나안교회 김의철 목사님께서 시련이 주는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처음 뵙는 분이 많이 계시네요. <laughs> 우리 제가 우리 그 황 위원님을 만난 거는 좀 오래 전이라고 할까요? 제가 인천에 2009년도에 와서 이 송도 이안상가에서 개척을 시작할 때 그때 모 목사님과 이렇게 세 분이서 이렇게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를 했는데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고 있다가 제가 그 밤에 매일 밤 예배가 있는데 그 밤 예배 시간이 매일 8시인데 이제 그때는 상가에서 이제 시작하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많지 않지만 하나님과 이렇게 약속한 시간이 있어서 조금 늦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식사를 하는 중에 8시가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어떡할까 싶다가 반쯤 먹었는데 그냥 제가 죄송하다고 <laughs> 기도하러 왔는데 처음 만났는데 네, 기도 시간이 좀 돼서 가야 되겠다 하고 그냥 나와버린 그게 첫 만남이었고, 그리고 저희 교회 몇 번 오셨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왜 이 고난이 주는 유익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느냐 하면, <clears throat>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금 우리나라가 극한 정치적인 위기를 맞고 있고 이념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교회가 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끌려가는 이 민족의 운명 그리고 역사의 흐름을 보면서 정의로운 군주가 일어나고 나라가 태평성대할 때는 교회가 진리 위에 바로 서 있고 특별히 깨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
교회가 깨어 있을 때는 언제나 나라는 흥왕했어요.
아멘.
근데 거꾸로 교회가 영적으로 죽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멀어지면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고 교회로 하여금 깨어 기도할 수밖에 없도록 체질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라가 위기가 만나고 경제적인 위기가 오고 악한 군주가 일어나 교회를 탄압하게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방법이었어요.
우리는 한때 김영삼 대통령, 장로 대통령 세우면 교회 좋아질 거라고 하며 교회가 막 일어나 그분을 밀어서 대통령 만들었더니 교회가 오히려 많이 질적 영적으로 타락했던 사실들을 기억하고, 또 대통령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지 못하게 했던 그런 일들을 우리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은 정치적인 힘이 아니라 우리의 교회의 힘, 성도의 힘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지해 주시는 능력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 주시는 능력 말입니다.
아멘.
제가 춘천에서 이렇게 개척을 하고 한 10여 년 있다가 이 인천에 올라와서 교회들을 보니까 교회가 좀 거칠어요. 이게 평소에는 모르는데 교회 내막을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든지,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든지, 그 다음에 정의, 진실, 그 다음에 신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교회들이 좀 영적으로 부패해져 있다는 것을 저는 많이 봤어요. 교회는 하나님이 그곳에 계셔야 교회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는 사실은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이 계시다 말하여 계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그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손길이 느껴지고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권능이 역사할 때 비로소 주님이 그곳에 계신 것이지, 우리가 건물 짓고 사람에서 의식적 예배를 드린다고 그것이 주님이 계신다는 반증을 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국에 요즘 이런 미국 교회가 문을 닫는다는 것, 1년에 6천 내지 10,000개가 문을 닫는다고 하는데, 이런 미국 교회가 문을 닫는다는 그 의미는 한국 교회가 개척하다가 일어서지 못한다는 의미와는 다른 의미입니다. 이미 건물이 다 있고 대대로 섬겨온 믿음의 뿌리들인데 그 뿌리들이 다 썩어 없어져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위기이죠. 대한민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교회는 1년에 3,000개 이상 문을 닫고 있고, 가장 제가 많이 고민하고 고민하는 부분이 뭐냐면 어느새 한국 교회의 영향력이 사라져 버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사라지고 거룩함이 사라지고, 또 더 나아가서 사실은 하나님이 세상의 통치자신데 교회를 통하여 세상을 통치하는데 교회가 세상을 통치할 능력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그럼 교회는 뭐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느냐? 국가의 법으로 통치하는 게 아니고 사랑과 정의와 진리와 진실로 아름다운 영향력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려가야 되는데, 가장 큰 위기가 뭐냐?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는 그 능력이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그거는 교회의 생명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교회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의식만 성이 들려오죠. 하나님의 성령이 지배했던 그 역사들이 이미 떠난 지가 오래고, 여러분, 기도라는 게, 예배라는 게 사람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어느 주님을 사랑하는 어느 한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주님과 함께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기도라면, 사람이 모이든 안 모이든 예배가 살아나 있어야 되고, 사람이 있든 없든 간에 그 어떤 헌신자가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전부 다 사람을 모으기 위한 목적으로 예배하고 사람을 모으기 위한 목적으로 기도하는 이러한 인위적이고 인본적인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예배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 마음이 향해야 되는데, 그저 기도하고 예배하는 목적이 뭐냐면 세속적인 거예요. 다 세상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가식과 위선이 가득 차 있는 교회로 자꾸 변질되어서 가는 거예요. 교회 분쟁이 일어나 보세요. 교회가 얼마나 추악하고 타락하고 거짓이 남루한지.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들의 속이 더러워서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정의가 우리를 다스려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아멘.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느 당을 지지하고 뭐 그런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사람이 정의로운지 어느 사람이 옳은지를 분별해야 되는데, 작년에 우리나라가 북핵 위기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불바다 뭐 이런 눈눈하고 이 나라가 전쟁 그 일촉즉발의 그 위험한 순간에 다다랐을 때 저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뭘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것 뭘까? 그리고 분명히 우리 기억해야 될 것은 나라의 운명은 대통령에게 가 있지 않아요. 나라의 운명은 권력을 잡은 자의 손에 달려 있지 않아요. 나라의 운명과 한 가정과 개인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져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걸 믿어야 됩니다.
아멘.
저는 갑자기 급진 좌쪽으로 나라가 기울이고 북한에게 말도 안 되는 그런 모습을 취하는 모습들을 보고 전쟁의 위험이 다가올 때 이때 교회가 일어나야 기도해야 된다 하는 마음이 막, 저는 정치 관여하죠.
아멘.
총회 안에서도 저는 정치는 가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그냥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교회가, 이 나라가 살려면 교회가 살면 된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끌어가지 권력을 잡았다고 그 사람을 중심으로 이끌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가 회복이 돼야 되고 믿음이 회복되고 그 영혼이 회복이 되고 주를 향한 진실한 사랑이 회복이 되어서 교회가 바로 진리 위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보고서도 나라를 지킬 것이다 하는 일념으로 그 작년 9월 1일부터 지금도 합니다만 우리가 3월부터 또 시작했고 50일 동안 매일 성도들 300명씩 모여가지고 매일 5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아멘.
기도했더니 전쟁 그 싹 사그러지는 거예요. 뭐 우리가 기도해서 그래도 뭐 안 믿으면 안 믿고 믿으면 믿고 알아서 하셔요.
아멘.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거 기억했는데 교회가 살아나려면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 믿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멘.
저는 이 송도에 와서 개척을 해보니까 이게 일어난다는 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이게 이 뭐 별 재주를 다 부려도 저는 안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하나님의 손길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께 God will do something 하는 어떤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셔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리라고 믿고 지금까지 매일 매일 새벽 기도하고 밤 8시 예배는 10년 이상, 뭐 춘천 때도 뭐 10년 이상 매일 빠지지 않고 기도합니다.
아멘.
처음에는 혼자 했는데 이제는 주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밤마다 기도하고 예배를 하는데 지금은 200 내지 300명이 매일 와서 예배합니다.
아멘.
매일 예배하고 이제 그 수는 점점점 더해져 가죠.
아멘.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요즘 보세요. 그걸 계속 기도하다 보면 아이들이 성령을 받는 거예요.
아멘.
이 요즘 송도에 사는 아이들 보니까 정신질환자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게 뭡니까, 집중하지 못하고 ADHD 뭐 이상한 뭐 정서장애 같은 이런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이렇게 매일 와서 기도하고 따라와가지고 같이 예배 참석하고 예배 참석했더니 아이들이 멀쩡해지는 거예요.
아멘.
집중하게 되고 지혜롭게 되고 정상으로 돌아오고, 특별히 정신줄 놓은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그 아이들이 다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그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을 경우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면 어둠의 영이 파괴해버린 우리의 정서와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우리 영성을 다시 주님이 회복을 해주면 얼굴에 빛이 있어 다시 찾아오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정치적인 위기라는 것은 뭐 누구나 말하지 않아도 다 이제 인식을 할 것 같고, 경제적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정치적, 경제적, 이 국가적인 위기가 왜 왔느냐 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교회 타락에서 기인되시는 거예요. 교회 타락. 교회 타락 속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 무용론이 역사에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람의 손으로 아니면 무슨 어떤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어느 한 사람이 기도의 힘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르짖는 데서부터 출발할 때 그 사람을 통하여 나라는 세워지고 그 사람을 통하여 교회는 세워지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지금 한국교회 이 50일의 기적, 하루에 50일 동안 매일 빠지지 아니하고 예배하는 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는데, 저희 교회는 어떤 데는 1년에 3번 하고 요즘은 1년에 2번 하는데, 그럼 100일 동안 매일 밤마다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는 이 운동인데, 교회가 살아나려면 기도가 살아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 운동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교회가 살아나면 나라가 살아나고, 두 번째로는 교회가 좀 정의로워야 되겠다.
아멘.
정의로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여기에 계신 분들은 뭐 이렇게 이제 법조계에서 계신 분들이 좀 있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우리 교회도 뭐 법조계에 계신 분들이 제법 있어요. 있는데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정의시고 하나님이 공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진리고 절대 정의인데, 왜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면 왜 자꾸만 세상 앞으로 나갈까? 이건 비극이에요. 이건 비극이에요. 그래서 저희 우리 교회 변호사들 보고는 절대 교회 문제 수임하지 말라고 일찍으로 말해버립니다. 그 마귀 짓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할 수 없다면 왜 교회를 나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보십시다. 우리가 주기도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잖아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모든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의 원칙 아래 순복이 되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진리의 가치 원칙이 사라져버리니까 분쟁이 생기고 불순종의 거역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딱 엎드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정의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절대 가치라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세워갈 때 교회는 살아나고, 그리고 살아난 교회가 성도들이 흩어져 세상 속으로 들어가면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삶으로 보이는 거지 우리가 어떤 의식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분명한 사실은 교회가 무너집니다. 저희 교회 보면 멀리서 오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왜 이렇게 오시느냐고 하니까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라 보면 다 교회가 잠겼다는 거예요. 나는 놀라운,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또 와서 이러는 거예요. 어느 교회 갔더니 좀 기도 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더니 우리는 새벽 기도도 없다고 그러고, 뭐 우리는 그냥 주일에만 예배 있다고 그러고, 뭐 딴 데 뭐 가는 목사님 문을 딱 걸어서 잠가버리더래. 성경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교회를 세워놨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주여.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교회로 하여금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아멘.
교회로 하여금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아멘.
교회가 일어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잘 할 때 나라는 살아나는 거죠.
아멘. 아멘.
신학교 이제 기도를 하시는 걸 제가 알고 오늘 또 들었는데 지금 신학교 문을 다 닫고 있습니다. 신학생들이 없어요. 우리 교단도 이번에 10명 입학했어요. 500명, 600명이 가도 안 되는데 10명 입학했어요. 문 꼭 닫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교회가 죽었으니까 그런 거예요. 다음 세대가 무너졌습니다. 요즘 저는 다음 세대 놓고 기도를 많이 합니다. 다행히 저희 교회가 연조는 그렇게 길진 않지만 아이들이 한 200, 300명 이렇게 나오는데 그 아이들을 계속 길러냅니다. 우리 교회는 그냥 계속 신학생들, 신학 지원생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왜 그러냐면 계속 기도 훈련시키니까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경험하니까 주를 위해 주와 함께 사는 삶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은 없다는 걸 그 가슴에서 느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다음 세대를 일으켜야 됩니다.
아멘.
어린 아이들로 꿈을 꾸게 하고 정의로운 아이들이 자라나 정치인이 되고 종교인이 되고 지도자가 되고 그런 것들을 꿈꾸면서 우리는 가야 됩니다. 투자해야 되고 아무쪼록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계심이 아름답고 또 꿈을 가지고 계시니 이렇게 모여 기도한다고 여겨지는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우리의 야망을 이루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의 비전을 이루신다는 분입니다.
아멘.
것입니다. 그 비전이 뭡니까? 진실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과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내 뜻 삼고 하나님의 꿈을 내 꿈 삼고 기꺼이 우리의 몸을 불사를 수 있는 용기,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목회가 야망일 수 있다는 걸 저는 경험했어요. 목회가 야망일 수 있다. 그래서 망가지는 거예요. 목회가 야망이 아니라 비전이 돼야 되고, 우리 모든 성도는 야망으로 살지 말고 비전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주의 가슴을 가지고 주의 꿈이 나의 꿈이 되고 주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되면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모이셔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걸 감사드리고, 정말 기성세대가 해야 될 일은 무너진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일입니다.
아멘.
다음 세대.
아멘.
결국은 사람의 문제, 아름다운 사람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아름다운 사람들이 일어나 나라를 이끌고 교회를 이끌고 이 세상을 이끌어야 되는데, 너무 정신이 너무 혼탁하고 영혼이 너무 추악해져 버렸어. 제가 이렇게 세계를 다녀보면 한국 사람이 진짜 말이야, 마음에 안 들 게 너무 많아요. 특별히 너무 교만해. 한국 사람들이 너무 교만해. 거만하고 교만하고 쥐뿔도 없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막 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가진 게 두 가지지 않습니까? 목이 곧은 것하고 장신구 다른 것하고. 어? 교만과 자기 자랑으로 무너졌잖아. 여러분, 우리 교회들이 살아나기를 원하고 이런 어려운 환난 중에 있을 때, 위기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참고 견디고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또다시 회복해 주시는 은혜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교회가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여 우리 아이들이 다시 다시 이 나라를 겸손한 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나라 만들려면 다음 세대를 그렇게 길러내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우리는 그냥 기성세대는 그냥 희생해야 됩니다. 그냥 세우기 위하여 미라 과감하게 던지고 가서, 그래서 그 아름다운 삶의 발자국 그거 하나 남겨놓고 가면 그 발자국을 따라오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이 있으리라고 믿고 이렇게 만나 예배함을 감사드리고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주를 사모하고 꿈을 꾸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길밖에 없음을 믿어 소수이지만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성령이 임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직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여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종교적인 지식이 야망을 타고 종교인의 형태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에 굴복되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앞에 순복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영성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요셉이 초라하게 꿈을 안고 노예로 애굽으로 끌려갔지만 그 가슴 주님 품고 슬퍼도 기도하고 외로워도 기도하고 적막해도 기도했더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고독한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그가 영글어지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졌을 때 하나님은 기적같이 그를 꿈꾸는 곳으로 이끌어 가셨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능력과 힘은 하나님과 함께 뒤둥굴며 주님이 주신 그 연단을 잘 견디어내며 참고 인내하여 기도로 모든 슬픔을 삼키고 하나님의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이 어두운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더 밝은 빛이 되게 하시고 무너지는 세상을 바라볼 때마다 더 기도하여 우리의 놀라운 눈물과 헌신과 희생을 통하여 주의 나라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곳에서 작은 꿈 꾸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꿈꾸는 것이 선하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족한 종이 이렇게 만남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 잠시 전했지만 주의 사랑하는 그 아름다운 영혼이 남아 이곳을 지켜주시옵시고 주의 영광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